안녕하세요. 초코네집다육입니다. 지금 하엽이 이렇게 많아요. 하엽 제거 좀 해볼게요. 하엽 제거. 여기들 하엽 제거 좀 할게요. 이 친구는 런윤이거든요. 런윤이. 런윤이 하엽 제거 좀 해보겠습니다. 조금 내릴까요? 제가 앉아서 하엽 제거를 할게요. 이제 하엽은 요 치과용 핀셋으로 재볼게요. 이 런연이는 제가 포천 산정호수 다육에 가서 산 거예요. 이게 합식인데 이거 얼굴 크기를 줄이네요. 하엽을 많이 씻고. 어디 2월 22년 2월 13일 데려왔고요. 런연이에요. 런연이가 엄청 이쁘더라고요. 그리고 제가 이꼬지도 했습니다. 런연이. 런연이 이꼬지 해가지고 제가 번식해 놓은 게 있거든요. 그래갖고 화분에다 옮겨준 게 있어요. 여기다가 보여드릴게요. 잎은 잘 떨어지는 것 같아요. 런연이. 마르면 잘 떨어지고 안 마르면 잘 안 떨어지네요. 아이고. 안 마른 건 띄지 마시고 잘 마른 것만 핀셋을 이용해서 띄워주세요. 깨끗해요. 깨끗하게 제가 가을 돼가지고 한번 띄워준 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, 런연이 어디 내가 런연이가 잠시만요. 어디다 놨을까요? 런연이를 제가 런요니를 분갈이해서 집으로 가져갔나 봐요. 아, 집에 가져간 것 같아요. 집에 걸이대에다가 런요니 그거 잇꽂이한 거 갖다 놓을 것 같아요. 집에 런요니 있으니까 집에 있는 걸로 보여드리고, 다음은 요거 아우렌시스예요. 아우렌시스 엄청 예쁘죠? 이거 아우렌시스 22년 1월 9일, 22년 1월 9일. 얘는 아우렌시스고, 얘는 뭘까요? 얘 이름표가 없어요. 근데 얘가 입장이 다르죠? 얘는 아우렌시스 말고 뭐 있죠? 일단 아우렌시스 하엽 정리 좀 해볼게요. 얘가 엄청 짤뚱해진다는데 안 짤뚱해져요. 왜 이렇게 얘는 입장이 널널한지 모르겠어? 얘 엄청 굳으면 예뻐지던데 아직까지 얘 키운 지 좀 됐거든요? 그렇게 예뻐지진 않은 것 같은데, 이게 얘가 자구를 잘 내더라고요. 이거 지금 이거 서랍은 2만원짜리인데 여기에 가득 찼어요 지금. 얘 입장이 잘 안 떨어지네. 그 대신 자구는 잘 내주는 것 같아요. 여기 밑에도 여기 자구 있거든요. 여기 자구는 잘 내주는데, 여기도 자구 사이에 삐꼼하게 자구가 나와요. 아이고, 아이고, 싸납습니다. 안 떨어집니다. 안 떨어지면 억지로 뗄 필요는 없는데, 하엽이 엄청 많은 줄 알았더니 얘가 안 떨어져요. 그럴 때는 요걸로 띄워주면 됩니다. 엥, 안 떨어져요.
근데 뭐 반만 마르거나 그러진 않아요. 물을 잘 줘서 그런지 이파리가 뭐 반절 마르거나, 마르긴 말랐어도 그래도 잡고 잡고 띄워주세요. 아우렌시스. 아이고, 뭐든지 앉아서 하면은 어설퍼가지고 서서 해볼게요. 오, 서서 하니까 훨씬 힘을 더 잘 받네요. 힘을 더 잘 받습니다. 그래, 잎이 반절 마르고 잎장이 잘 안 떨어져요. 잎장이 잘 안 떨어져서 여기까지만 해야겠네. <laughs> 자, 아우렌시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친구는 이름이 뭔지 모르겠어요. 이 친구는 잠시만요. 이건 나나후쿠 미니거든요. 근데 나나후쿠 미니하고는 좀 입장이 다르죠. 응? 그죠? 이거하고 이거는 차이가 나고, 이거 나나후쿠 미니는 아닌 것 같고, 이거 얘 이름은 아미스타예요. 아미스타. 얘가 아미스타인 것 같기도 하고, 이름표가 없어요. 이름표가 없는데 입장이 아미스타 같죠? 얘랑 얘랑 비슷하죠? 근데 얘는 또 달라. 얘는 또 다른데 얘는 또 닮은 것 같아요. 얘랑 얘랑 같은 아이인가요? 아닌가요? 잘 모르겠어요. 일단 아미스타 같이 생긴 이 친구 하엽 정리할게요. 어디? 잎은 잘 떨어지네요. 잎은 하엽은 잘 떨어지고 순둥순둥합니다. 잘 자라요. 아미스타. 아미스타 같은데 얘도 언제부턴가 이름표가 사라져가지고 국민이들 이름표가 없어지면 국민이들도 비슷비슷해가지고 몰라요, 잘. 그리고 요즘 나온 건 제가 잘 모릅니다. 그거 사자고 하면은 한도 끝도 없어서 국민이는 제가 옛날 국민이 가지고 있던 국민이 위주로 잘 키우고 있어요. 옛날에는 막 국민이를 막 세트로 막 싸게 팔았거든요. 한 3년? 3년 전? 4년 전? 그쯤에는 국민이가 되게 싸고 창은 엄청 비쌌어요. 제가 맨 처음에 다육생활 시작할 때는 국민이 그래서 국민다육, 국민다육 그랬거든요. 그래서 얘네를 막 세트로 막 밭대기 뭐 그러니까 삽목판 하나에 얼마 해가지고 팔았어요. 그래서 초보 때는 많이 주면 좋으니까 그렇게 해서 많이 그래서 매주 택배가 오는 게 너무 즐거웠거든요. 여러분들도 처음에 다육이 시작할 때는 택배가 오면은 두근두근 하잖아요. 그 언박싱 할 때 되게 기분 좋거든요. 화분도 그렇고 다육이도 그렇고 얼마나 이쁜 애기들이 올까 하고 엄청 설레잖아요. 이거는 개구쟁이고, 얘는 아미스타 같아요. 아미스타. 그리고 아미스타. 어디 한번 하엽을 떼보면 알겠죠? 예, 아미스타 같아요. 저 친구 아미스타 같아요. 오, 잘 띄어져요. 엄청 잘 띄어지고, 생김생김도 닮은 것 같고, 이게 묵은 정도에 따라서 틀릴까요? 그리고 얘는 금기가 조금 있었어요. 근데 금기가 다 없어졌네. 생김새가 잘 떨어지네. 아까 아우렌시스는 떨어지지 않았잖아요. 얘는 엄청 잘 떨어져요. 엄청 잘 떨어지고. 어디. 자구도 엄청 잘 자는데, 잘 달아주는데, 하엽을 제거하겠습니다. 왜 이렇게 잘 떨어져? 아미스타 같아요, 저 친구. 자, 얘네들은 나온 김에 하엽 정리를 잘 해볼게요. 제 거 다육이는 아직 이쁘게 물이 그렇게 많이 예쁘게 들진 않은 것 같아요. 오! 쏘리. 그거는 나나웃김니도 한번 하엽 정리해 드릴게요. 어디? 하우스에 문을 닫았더니 후끈후끈해요. 하우스 별로 춥지가 않아요. 저 맨 뒷자리라서 엄청 춥거든요. 엄청 추울 줄 알고 어디 대전은 첫눈이 왔다고 매니아님, 어떤 매니아님이 유튜브에 첫눈이 엄청 왔더라고요. 그 시골에 전화해보니까 김제 사는 언니한테 전화했더니 눈 왔대요. 첫눈 왔다고 그러더라고요. 서울은 첫눈이 안 왔죠? 서울은 첫눈이 안 오고 그냥 눈발만 날리다 말았어요. 그 뭐 첫눈이라고 할 수가 없대. <laughs> 응? 첫눈이라고 하면 안 된대. 같이 일하시는 선생님이 첫눈이라고 하면 안 된대. 자, 얘는 나나양. 나나양. 나나양도 하엽 잘 떨어진대요. 나나 후꾸미니. 나나 후꾸미니 하는 거 보니까 이게 일본 말인 것 같아요. 이름표가 다 22년 1월, 아니, 22년, 하여튼간에 다시 쓰겠습니다. 나나 후꾸미니. 나나, 다시.
22년 1월 4일인가 모르겠네요. 22년은 맞아요. 자, 여기도 하엽을 좀 떼주고 마무리를 할게요. 얘가 베리같이 이제 얘가 모아지면 엄청 빨갛고 이쁘거든요. 이거 묵은 나나우끄미니 봤거든요. 허, 너무너무 예뻐요. 너무너무 예뻐요, 진짜. 근데 물을 많이 먹어서 얘가 해벌떡 하는데 물 안 주고 이게 딸기 그 있잖아요. 산딸기처럼 모아지더라고요. 얘가. 물 안 주고 막 5년, 6년 막 묵은 애기들 보니까 연도별로 이 크기별로 갖고 계신 언니 있었거든요. 그리고 군생도 잘 달아주는 것 같아요, 얘가. 얘도 한 3, 4년 키운 것 같아요. 나나우꼬 미니, 미니, 나나양, 나나양 그래요. 나나양. 얘는 오래된 다육이죠. 이거 없는 분 없을 것 같아요. 나나우꼬 미니. 이렇게 하엽 정리했어요. 다시 꽂아주고. 자, 깨끗해졌어요. 초코네집 다육에 오신, 저기, 초코네집 다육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